오늘도 제네시스 G 팔십 네, 엔진오일 교환차 들어오셔가지고 매번 세척하고 네, 이 작업하시는 차주분이십니다. 그래서 지금 세척을 배출, 아, 그죠. 기존 에어를 배출했죠. 배출해가지고 세척을 넣어가 십오 분 세척하고 있습니다. 음, 지금 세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장비 설치해가지고 잔류 제거하고요. 깨끗하게 교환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하게 요즘 제네시스 차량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네요. 비에이치, 디에이치, G 팔십 <laughs> 많이 들어오네. 이렇게 엔진오일은 이 차도 지금 보니까 엔진오일의 소모가 없습니다. 어, 관리를 안 하면 지디아이 엔진은 소모가 많이 됩니다. 어, 그러면 또 골치 아프죠. 그러니까 어, 엔진오일 교환을 되게 잘 하십시오. 잘 하셔야 뭐 엔진오일 잘 교환한다고 말씀드리면 뭐 엔진오일 비싼 거 넣어라 이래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제때 제때 딱딱딱딱 시간이 되면 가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무조건 비싼 오일 넣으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. 시동 걸어 가지고 세척 중입니다. 끝!